나이스! 자리 개 좋아! 자리 개 좋아!
맞아?
어. 왜냐하면 이러면 토스가 트리플 6시 먹어야 되잖아. 근데 존나 멀죠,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Vulture에 이거 휘둘릴 수 있는 각이야.
좋다, 좋다.
이거 일단 좋아. 나쁘지 않아. 자리는. 내가 이 자리가 저격능선 까다로워요, 여러분들.
아, 그리고 성균이 형 존나 잘해, 토스전. 요새 풍막이라는데 승률 좋더만.
아, 잘해. 이 형 클래스가 있잖아, 기본적으로. 잘해, 잘해.
그래, 뒤에서 이야기할 때만 해도 막 다 모든 선수한테 안진마야.
여러분들 너무 우리 그러니까 아니 사람들이 너무 우리 성균이를 못 믿어줘.
끝내자, 끝내자, 성균이 형.
그 흔들림조차도
어제 계속 이야기했는데 안진마야. 애결 나가도 안진마였고.
재밌는 매치가 성사가 된 것 같습니다.
와, 앞마당 전진 개시야? 배또 할 것 같은데, 이 형. 아.
이 형 배떠 절대 안 하는데?
배따 안 해.
아니야, 이 형 배또 하려고 해요, 지금. 뭐 할지 모른다 했는데.
안에서 이번에 됐던가?
아, 서치네.
어?
근데 막샷이 나 존나 운 좋아!
와.
이러면 배또 해도 돼, 여러분들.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이건 이겼지.
야, 이거는.
와. 왜냐하면 이게 two shot까지는 배떠인 거 보고 뭐지 가스 안 짓고 zealot 더블하면 토스가 좋거든요.
근데 이게 기세가 오면 게임에서도 운이 따른다.
와, 이거는 배떠 해도 돼. 배떠 해도 유리해, 이거는.
어떤 변수가 만들어질지 모른다라는 것이 아직 남아있는 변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진짜로. 와.
배떡이 각이다.
와, 이거 첫 샷이었으면 존나 불리했어. 이거 배떠 해가지고 우리. Two shot만 해도 안 좋아. Two shot도 안 좋아. Two shot도 안, 아니, 그러니까 이거 가스러시 당해. 첫 샷 당하면. 당할 수도 있어, 이거.
와, 이거 첫 서치 됐으면 진짜 개 짜증났을 텐데.
그러니까.
배떡이네.
진짜 다행이다.
어제,
이러면 더 좋지.
이러면 one search까지
더 좋지, 더 좋지.
아, 이거 첫샷 당했으면 어제 지수형처럼 됐지.
어?
아, 형도 어제 첫샷 당했잖아요. 형 어제 선가스.
아, 했어,
지수 경기 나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맞다, 맞다. 아, 형님 죄송해요. 아, 맞다.
내가 지면 이제 정윤종 탓이다.
예?
그 마인드로 편하게 가.
오케이.
그렇게라도 편하게 하고 오시면 형님, 제가 기꺼이 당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아, 오케이.
예.
아, 저 왔습니다.
와, 사태야 잘했다.
잘한다, 잘한다.
사태 어제만큼 하면 이긴다 그랬잖아.
왜 이렇게 잘하노?
너무 잘하는데?
아니, 근데 어제보다 못한 것 같은데 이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건 맞아, 진짜로.
맞아.
너 중간에 내정지 오더만. 너 중간에 돈 2천 남더만.
내가 답답했어.
아, 이걸 왜 못 막아! 박성균!
아유, 저 뚱뚱한 애.
가서 지어 빨리.
아,
이러면 barrack 더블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박성균 뭐해?
괜찮아. 가스 지어, 가스 지어.
순서가 바뀌어지는 거기 때문에.
근데 probe 잡으면 더 좋을 수도 있지 않나?
맞아, 맞아. 나쁘진 않아. 아, 근데 이거 선로보네.
잡았다.
뚫기네.
야, 근데 선로인데 SCV 들어갈 만한데? 아닌가?
아니야, 드라 나오지, 이제.
벙커 뚫기네.
Dragoon이 SCV 서치를
이거 정면 뚫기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리버 뭐 그냥 하면서 할 수도 있고.
정면 뚫기 할 것 같아 근데.
그리고 페이크죠 이거.
예, 멀티 빠르게 하는
야, 들어간다. 제발 들어가라.
못 들어가지.
아.
멀티에 대한 경험을 보여주기 때문에 잘 못하게 하고.
제발.
재욱이 형 실수!
맞으면서
도면 못 봐! 나이스!
나이스!
뭐야, 니꺼 왜 이렇게 느려?
나이스!
상대방 각이야.
네, 나이스! 로봇 맞다 독사야.
이게 기세가 오면 이렇게 된다니까 게임이 진짜.
독사야! 나이스!
안 보여준다. 상대가 모른다가.
와, 나이스.
독사 나이스!
이게 왜 다였냐? 그냥
나이스.
그지, 긴장이 되지, 아무래도.
오, 4마린 뛰기?
말도 안 되는 거 나가는 거 아니에요.
아, 세 개.
아니, 근데 이거 투드라 찍을 것 같은데, 무조건.
라고 생각이 들어서 4마리 그냥
아니, 근데 이거 뛰는 거 개좋은데? 박성균?
충분하다.
그래서 두 번째 dragoon
아, 내 생각에 이거 여러분들, 이거 거의 이영호급 판단이야.
나올 때까지 그냥 앞마당에
4마린 여기 오는 거. 말도 안 돼, 이거. 이런 판단 못해.
와, SCV까지 추가.
진짜.
성균이 무슨
올라가서 옵저버까지 본다?
아, 우리
야, 이거 SCV
그냥 내가 테란할게, 진짜로.
하시겠는데요?
왜냐면 이게 언덕이 있어가지고 드라 짤짤이 안 당해.
새로 고침했어요.
마인드로 해 그냥.
안 된 dragoon이라서.
와, 끝났다.
올라가서 옵저버 봐, 그냥.
그나마.
시야 밖에서 살짝 위에서
와!
어?
봤고요.
박성균 미친 판단!
겁니다. 이게
아니, 이거 개 미쳤는데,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아니, 이거 이영호밖에 못해, 여러분들, 진짜로. 나 미쳤다.
10을 간 건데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이영호 아니면 판단 못해. 진짜야.
개 잘하네.
소름 돋았어, 나 지금, 진짜.
와!
미쳤는데, 이거? 판단?
독사 저.
실수했어.
안 되고 벙커가
아, 근데 예전에 이 상황에서 김성현이 이겼어. 아니, 졌어.
아, 근데 너무 유리하다.
방심하면 안 돼.
방심을 하면 안 되지.
네, 방심하면 안 돼요, 진짜.
와, 제대로
근데 SCV를 안
진짜
방심만 안 하면 돼.
성공해서 넥서스
탔다고 운다 진짜 독사야 제발.
상대방이 두 번째 뭐 하는지 알아.
아니, 근데. 아니, 판단이 미쳤다, 이거는. 이거 영호밖에 못해, 이런 거. 판단, 진짜.
아니 이거
와.
아, 근데 그건 있어. 지금 옵저버 봐가지고 리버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돼.
견적 나오죠.
어, 그니까.
선업 봐가지고 지금.
아니, 왜냐면 마당 날렸으니까 무조건 리버지. 리버 말고 없으니까.
벙커가 너무 깨지니까 알 것 같은데 이거.
가볼게 라고 그냥 이렇게.
근데 갑자기 마린이 빠졌다가 다시 오긴 하네.
너무 컨트롤이 좀 소극적이다. 벙커까지 한번 지어볼게.
근데 이게 앞마당이 너무 느리면은 그래도 터렛은 박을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박아도 되거든요. 근데 어차피 좀 있으면 박을 것 같아, 이제 슬슬 터렛. 왜냐면 안전하게 하면 이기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게임이 터져버린 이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마린까지 살려가죠.
네. 이걸 제일 다 했죠.
진짜 미쳤다.
바뀌면서 안 받으면 취소했는데요.
이거 뭔가 6시에 마린 가면 존나 소름 돋을 것 같아.
리버 아니 리버 아니 그거
마린 한 마리 그냥 6시로 보내.
리버 막으러. 오케이.
터렛 지을 거야 이제 아마도.
터렛 두르고 있어. 터렛 두르고 있어.
어, 그치 그치.
속업 셔틀.
타이밍 딱이다.
영단기 하면 안 통해.
성대야, 오늘은 쉬어.
속업 셔틀이
와.
근데 성균이 형도 6시 타이밍은 알아야 돼요. 6시. 6시 타이밍을 정확히 알아야지.
그러네.
근데
또 너무 과밍 수비하면 안 좋거든.
완벽해요.
완벽해요.
예.
아, 근데 마당이 너무 느린 거 눈치채면 테란 알고 있어.
조금 안 되면 조차도 못 줘요 이거.
근데 마당 느린 걸 못 보지 지금.
아니 근데 벙커 있을 때 이미 너무 느렸어 토스가 마당이.
맞을 것
아니 근데 그거는 사업 느려가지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살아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근데 왠지 만약에 눈치를 챘으면은 약간 심리상 확인을 하긴 할걸? 막 보냈을 것 같은데 6시로 모를 것 같긴 한데.
알수 없는 상황이라
근데 몰라도 유리하긴 해.
그냥 트리플인 거 알지 않아요?
아니 근데 몰라도 유리하긴 해. 몰라도 유리하긴 해.
300. 그러니까 미네랄
진짜.
근데 마린 어차피 한 바퀴 돌린다.
알 것 같긴 하지요.
12시 서치하고 센터 서치하고.
아, 오케이.
트리플은 그냥 무조건 예상해.
않았습니다.
변수는 그거밖에 없다 생각하고.
아, 6시까지 오팩 타이밍 러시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운영하면 굳히기예요, 형. 아, 진짜로 민이 형님. 믿어주세요, 성균이 형 실력.
왜냐면 이게 오팩 타이밍을 또 옵저버가 다 보고 있어서 그냥 차라리 굳히게 하는 게 나아요.
이거 vulture 그냥 쌩 까고 vulture 그냥 쌩 까면 좋아. 6시쯤 봤잖아, 마린. 아, 안 봤나?
5시.
아니 지금 vulture 쌩 까면 끝나.
pylon 에너지 그 범위가 있는 것도 아닌데.
막을 게 없어.
쌩 까! 성균이 형.
좋아 보였나 보죠.
간다.
쌩 까! 손절해!
나이스 판단.
끝났다.
6시로 가, 이씨.
끝났어.
마린으로 없는 거 다 봤잖아.
아니야, 이거 이미 토스 개꼬였어요. 끝났어. 왜냐면 이게 옵저버가 없어가지고.
가도 유리해 지금.
아니 리버가 지금 두 번째 리버 찍었잖아. 끝났어요.
여기 있네.
근데 이건 아니야. 이건 빼. 마인만 박아도 지금 토스 개까다로워.
6시.
끝났어.
그치.
보는 게 중요하죠.
6시 간다.
오케이, 오케이. 마인 박으면 끝나.
맞다.
마인 박으면 끝나 이거.
마인.
이거 이미 토스 개피예요. 이게 이거 자체가.
지금 도재욱 선수는 그래서 저는
진짜로.
이러면서 트리플 미리 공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초반 그
터렛.
정찰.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지금 토스가 손 개 많이 가는 상황이야.
여기서 속업 셔틀을 터렛 둘러치기를 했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덕선아, 덕선이도 얘기해.
그나마 이제 과투자를 하게 만들었다.
저 너무 긴장돼요 지금.
리버로 수비와 상대방이
긴장된다고?
근데 재욱이 형이 이런 게임 잘 따라가. 진짜 실수하면 안 돼, 성균이 형도.
덕선아, 근데 너 진짜 중요한 4강에서 너무
나가 나 기술.
아, 그러니까.
아니야 오빠, 다들 열심히 하시고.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내가 보기엔 한
이 컨트롤, 이 컨트롤.
나이스!
나이스!
오, good!
아, 이러면 그냥 이기지.
훨씬 크다 생각합니다.
그렇죠.
하나 잡았다.
그래서 멀티 지연, 멀티 지연.
아, 너무 잘하는데 독사?
안 터져! 리버 쓰레기야! 아.
안 통해.
리버 쓰레기라고?
터졌어요 결국은.
야, 이게 터진다고?
그러니까 two reaver였으면 여기서 조금 더 시간 벌 수 있는데 이게 one reaver라서 한 방에 안 터지잖아요.
아, 국산 리버였네.
그래서 시간도 못 버는 거고.
이거 6대 4야 이 정도면 생각보다 토스도
재욱이 형이랑 방심하면.
아니 토스가 테크가 없어가지고 1업 하면 못 막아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진짜 개뽀록으로 이겨야 돼, 토스 입장에서. 테크가 너무 느려 지금 토스가.
12시 command도 방해받지 않고 내렸어요.
아둔 아직도 없잖아.
그리고
아니 이거 안 지는 상황이야 지금 진짜. 테란 테크 개빠르고 리버만 뽀록 안 터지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아, 질러.
그렇기 때문에 터렛도 완성됐고 그나마 좀 다행인 건 안에 있는
오케이 좋아. 봐봐 벌써 two armory. 이제 아둔 올라갔죠 토스. 개불리해요 이거 진짜.
이거 하나.
이거 13분 2업 나오겠다.
아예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그냥. 팩토리 늘어나는 타이밍.
근데 이거 vulture로 좀 왔다 갔다 해주면 지금 까다로운데 되게.
저 옵저버는 일부러
좀 뚫는 거 생각하나 보네 지금 성균이 형.
움직이면 노출될 확률이 높아요.
잘 생각하는 거 아니야?
테크가 없으니까
테크가 없으니까 괜찮지.
이 움직이지
테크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이거
맞아. 견제 안 해도 되긴 해 지금 상황. 그리고 5시에 지금 마린 하나로 멀티 타이밍 알아서.
준비하면 돼.
지금 엄청 그냥 안전하게 202업 하겠다는 마인드네. 테크 없으니까.
너가 뭘 알아 김성대.
따라잡고 있다라는 생각.
저그유전 좀 조용히 해 태푼데 좀 조용히 해 저그유전은.
아니 이 정도는 나도 보면서 알지. 딱 봐도.
너가 뭐 심리 이런 걸 다 알아?
알지 당연히.
이거는
내가 박성균이 딱 다 알고 있지.
확 잡아버리려고. 공중에서 잡아버리려고.
아, 근데 drop 걸려가지고.
일부러 마린으로 정찰.
아 근데 마린으로 다 드랍 위치를. 와.
역시.
이러면 이 안에 리버 밖에 있잖아요.
근데 dropship으로 피해를 못 줘도 지금 상관없는 것 같아.
바로 가는 거죠. 왜냐면
나이스! 아 미쳤다니까 성균이 형 클래스 있다니까. 독사야 이건 진짜로.
개nice.
피해입니다 이거.
네. 그래도 시야 밝혀주면서 가스를 찍었어요.
이건 진짜 독사야.
개nice.
싸보도 터졌다.
근데 아, 이거 방심하지 말자. 아직 방심하지 말자.
아 이건 독사야 진짜.
아, 독하게 하네. 그 마린은 이런.
아니, 솔직히 말할게 아까 진짜 근데 벙커 지을 때 쌌어 한번 나.
이렇게 역할을 해줍니다.
진짜.
팬티 갈아입고 와. 팬티 갈아입고 와.
아, 솔직히
왜 이렇게 많이 싸?
그래 지금 좀 찝찝해. 아 나 지금 좀 찝찝해. 나 아까 쌌어 진짜. 그 플레이 보고. 와 그건 진짜 영호밖에 못하. 와 잠깐만.
와,
안돼 안돼 성균이 형 안돼. 나 또 싸 이러면 안돼. 안돼.
정력 시오 키치.
나 또 싸. 나 또 싸. 나 또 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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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런 플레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 또 싸.
나 체력 딸려 체력 딸려.
떠봤자 stasis 못 쓰는 상황 나와서.
나 또 싸.
4내기 와 이거 존나 유리해요 여러분들 진짜로. 8대 2야 이거 거의. 4내기 없잖아.
곧 있으면 나오는데 이제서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막
이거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토스가 노리는 건 딱 하나야. 그냥 200대 200 싸워서 먹는 거.
들어갔잖아요.
근데
한방 완전 대싸움.
근데 만약에 먹히면, 근데 만약에 한 방 먹히면 5대5야. 내가 보니까 지금 상황이. 4내기 너무 느려. 테크라. 먹혀도 5대5야. 완전 먹혀도.
아 성균이 형 근데 안 먹힐 것 같아. 이 형 그래도 진짜.
아, 왜 그래요?
그 친구예요.
빨리 싸, 빨리 싸, 빨리 싸.
아유, 왜 그래?
미리 싸, 미리 싸.
왜 그래, 자꾸.
보고 쏘지 말고, 보고 싸지 말고 미리 싸.
와, vulture.
Dragoon이네.
와 진짜 귀찮게 한다.
설마 위로 가서 dragoon mine 폭사 유도?
테란 역전했네.
편안하게 할 수 있고요.
네.
아이? 설마?
오케이.
역대박.
뒤에 대기하고 있어요. 많은 병력들이 있어요. 이거 언제 움직일지. 4기지 가져가는데.
진짜 역대박? 질러놔가지고.
14분이요?
이거 진짜 발로 싸우는 것만 아니면 되거든요. 이거 2일 어때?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근데 전투 한 방으로
발로만 안 싸우면 돼 진짜.
그러니까 태영이가 어제 그 도재욱이랑 첫타 싸울 때처럼만 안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아, 인정. 맞습니다. 그것만 아니면 되죠.
근데 그 정도만 싸워도 이기지 않아 이번 판은?
아, 그 정도만 싸워도 이기긴 해 지금.
혹시 몰라.
Reaver reaver!
근데
Nice! 미쳤다. 반응 미쳤다.
심지어 200대 200이 아니야. 테란이 인구수 20이라고.
야, 오히려 인구수.
그리고 이거 역언덕을 조심해야 되는데 언덕 잡도.
어디로? 어디로?
다들 팬티 준비해라. 팬티 준비해.
바로 만대 있어. 언덕 잡아. 바로 만대 있어. 나가. 잘 뺐어, 잘 뺐어. 아니야, 아니야. 게이득 봤어, 게이득 봤어. 잘 뺐어, 잘 뺐어, 잘 뺐어, 잘 뺐어. 오, 나이스. 아, 존나 침착해 박성균 지금. 박성균 존나 침착해. 그리고 아직 공이업 안 됐기 때문에 싸울 필요 없거든요, 여러분들. 공이업 안 됐거든 아직. 천천히 해도 돼 지금. 천천히 해도 돼 박성균. 천천히 해. 모두 해. 오케이 좋아. 마인 깔고.
필드 mana 모일 때까지.
Arbiter 100 없어? Arbiter mana 없어?
탱크 한 6, 7개를 얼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EMP. 그리고 EMP 절대 맞아서 안 됩니다.
뭐야, 팬티요?
EMP 절대 맞아서 안 되고.
어? 아니야?
진짜 이
와, 개천천히 해. 와.
이 싸움이 정말 치열할 것 같고.
EMP 한 번.
더 기다려요.
아니, 어차피 아비터도 없어서 천천히 하면 돼. 어, 있네?
아직도 있잖아, 하나 있잖아.
Vessel 점사 하지 못했고.
어, vessel 안 죽었다. 다행이다.
살았어, 살았어.
아, 끝났어, 끝났어. 드라가 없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못 져요 이거. 와, 근데 와, 성균이 형 졸라 잘하는데?
공간이 별로 없어요.
내가 보니까 개 침착해.
이거 못 져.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니 진짜 이거 재욱이 형급 상대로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 초반에 유리했다고 쳐도 개 침착해.
터렛까지.
그렇죠.
EMP 한번 뿌려버려.
와, 근데 진짜 악마같이 한다, 악마같이. Nice! Vessel 쓰면 좋아. Vulture, vulture, vulture 없어?
vulture가 너무 없어.
탱크를 잡아요. 하지 마라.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도질러시.
근데 이겼어요, 게임. 게임 이겼어. 이 정도면 이겨. 이겼어, 끝났어.
근데 유닛 다 잡혔는데.
아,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한 번 더 안 나와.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버티지 못해요.
인구수 많이.
아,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아니야, 이거
아, 게임 끝났어. No no no.
드라가 없는 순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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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게임 끝났어.
상관없어.
게임 끝났어.
드라비를 깨진 순간 끝이야.
추가 병력 한 번만 더 오자.
게임 끝났어.
추가 병력. 한 번만 더 오자.
마인 박아 여기에. 오케이.
도재욱이 버티기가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네. 자, 마인도 있고요. 마인 제거하는데.
아!
나이스.
박성균은 끝내기 위해서 거고.
와, 근데 잘하네 성균이 형. 역시 한방 싸움은 못하는데 아 잘해 잘해 그래도. 아 진짜로.
여기서 진로 떨구면서
한 방은 잘 못 싸우는데 잘해 잘해.
와, 이걸 개떡이로 이겨버리네.
야!
6시.
베스를
야, 역전각 안 나오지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스캔 스캔.
리콜밖에 없어요.
반응 좋아요.
박성균이.
스캔 스캔 스캔.
나이스.
터지는데요.
와.
터집니다.
와, 좋아요.
와, 영단기가.
와 미쳤다 이거 또 쌌어. 아!
야, 신앙.
여기서 벌써.
윤종 언니 체력 괜찮아?
아 dropship.
너희 절대 못 이겨.
플레이 미쳤어.
분위기입니다.
그쵸, 앞마당에.
아 탱크까지.
네, 이거는 됐습니다.
야, 앞으로 국가 경기할 때 팬티 3장 준비해.
진격 앞으로 dragoon밖에 없어요. 곧 있으면 아, 올리고 대박. 아비터 격추.
아, 아비터 잡았어.
아니 근데 성균이 형의 판단이 진짜 좋은 게 5시로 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7시에만 게이트가 있잖아. 여기만 잡으면 이겨. 테란은. 그 판단이 존나 좋아.
근데 얼리고를 죽인 게 아니에요.
진짜 완벽한 판단이야.
병력이 없어요, 도재욱은.
없죠.
5시, 6시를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여기만 쪼이면 이겨.
드래곤이 울면서.
아, 6시도 지금 돈 못해.
내가 여기 앞장설 짬밥이 아닌데.
와.
지금 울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마인
뚫어내야 되는 건데.
와 성균이 형 전승인데? 5경기.
와.
와 아니 존나 잘해. 이 정도면 미쳤어. 아. 아 나이스. 아.
와 진짜.
고맙습니다. 야, 오랜만에 대떡이 나왔습니다. 4대0.
나이스.
이쪽은 어깨가 가벼워지고
아니, 그 와중에 지수형 못 나갔네.
선비 떴다. 선비 떴다.
잘했지.
이번에는 또.
야.
총총이가 왜 울어? 총총이가 왜 울어? 왜 울어?
아, 뭐야 울어? 아니 울어?
우리 총총이가 울어.
예?
감동적이라고 울어 우리 총총이가.
아 진짜 근데
와, 너무 깔끔한데?
내가 울어야지 울 거면. 이겼어. 결승 올라갔어. 총총아 울지 마. 나도 하나 이겼어. 아빠 결승 갔어. 삼촌도 이겼어.
와, 오늘 다 잘했는데?
모두가
총총이가 왜 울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진짜 미친놈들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안통해를 어떻게 외쳐 미친놈들아. 아 이건 아니지. 아이씨 이건 아니지. 아 잘했다 진짜.
고맙습니다
정윤종 1티어 멋있다.
아 성대야 왜 그래.
윤종이 역시.
아, 진짜, 진짜 뭐야.
아 근데 여러분들 저도 진짜 백두대간에서 지고 조리돌림이랑 조리돌림 다 당했는데.
이게 왜 울어?
당할만 했지.
백두대간에서 지고 저를 이제 끝났다고.
아, 이겼다 얘들아. 결승이야.
너가 이렇게 맞냐고.
진출.
연습 안 하는 거 아니냐고.
누가 울어? 누가 울어?
아니 윤종아, 근데 그거는 당할만 했지. 지금 맵 나가는데 two gate 못 막는 게.
닥쳐 이 새끼야 닥쳐. 아이고.
Two gate 못 막는 거 아니 모르는 게 말이 돼. 연습을 안 했다는 거 맞잖아 그럼.
아, 결국은 이렇게 여러분들 완성해.
페이드님 100개 고맙습니다.
네, 결승도 실판 사선이요.
야, 우리 지수 경기 못해서 어떡하냐?
아, 나는 빵승이라 좀 찝찝한데요, 감독님.
야,
아이고!
이단님 또 뭐야 굴뚝이.
아, 이단님 윤종이에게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도 고생.
독사 어디냐?
아이고야.
아, 이나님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지수 형은 승리 대신에 데뷔를 가졌잖아요.